안녕하세요, 한준이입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가지고 놀 장난감 바로바로 메탈카드봇의 헤비 아이언입니다. 자, 그럼 바로 열어볼게요. 팡! 짠! 상자 안에는 헤비 아이언 본체, 메탈카드, 무장 두 개가 들어있어요. 먼저 이 무기는 여기 오른손에다 이렇게 꽂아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펼쳐서 가슴 부분에다가 꽂아주면 됩니다. 짜잔! 오! 이제 기존의 메탈카드봇에는 무기가 있었는데 이번 헤비아이언은 이게 갑옷이라고 해야 되나? 갑옷이 있어요. 오! 자, 그럼 이 메탈카드를 메탈 브레스에 장착시켜서 한번 들어볼게요. 헤비 아이언 set up! 그리고 여기를 돌려볼게요. 오, 헤비 버스터 캐논. 뭐 더? 오, 아이언 소드. 또. 오, 이렇게 다양한 사운드가 나오네요. 자, 그러면 헤비 아이언을 이 로봇 모드 상태에서 vehicle 모드로 변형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무기를 다 분리시켜줍니다. 먼저 이 무기는 이렇게 접어서 이 하늘색 두 개의 홈에 맞춰서 결합시켜줍니다. 자, 이러면 메탈카드 완성. 자, 이제 본체를 보도록 하죠. 먼저 오른쪽, 왼쪽 팔을 이렇게 자, 분리시켜주고 이것도 분리시켜줍니다. 그럼 먼저 앞부분부터 해볼게요. 자, 먼저 앞부분은 얼굴이 있는 부분을 이렇게 내려주고 이 회색 부분과 이 까만색 부분에 맞춰서 결합시켜줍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이 회색 부분을 아, 이 회색 부분을 내리기 전에 먼저 이 옆구리에 있는 이 부분을 이렇게 뒤쪽으로 숨겨줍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뒷부분, 이 회색 부분을 이렇게 그대로 내려줍니다. 그런 다음 옆에, 아니, 앞에 이 부분을 이렇게 해서 여기 측면에다가 홈에 맞춰서 딱 껴줍니다. 오, 여기 헤비아이언의 눈이 나와 있어요. 자, 이러면 앞부분이 완성됐고 이제 뒷부분을 변신시켜 보도록 하죠. 자, 먼저 밑에 부분부터 변신을 시켜볼게요. 자, 먼저 다리를 잡고 늘려줍니다. 그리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다리를 잡고 늘려줍니다. 그리고 여기 옆구리에 있는 이 바퀴 부분을 이렇게 이렇게 꺼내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붙인 다음에 여기 이 회색 부분을 이렇게 펴줍니다. 자, 이러면 밑에 부분은 완성. 이제 윗부분을 만들어 보도록 하죠. 팔 부분을 살짝 이렇게 내린 다음 요 주먹이 있는 부분 있죠? 이 부분을 이렇게 당겨서 주먹을 살짝 돌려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내려서 이렇게 밀어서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이 빨간색 부분을 이런 식으로 내려줍니다. 자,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밀어서 내려주고 이 빨간색 부분을 이렇게 내려줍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무기는 이렇게 접어서 이쪽의 홈과 이 핀에 맞춰서 결합을 시켜줍니다. 어. 자, 이렇게 다 결합을 시켜줍니다. 자, 그리고 바로 이, 이 회색 홈과 이 빨간색 홈과 이 검은색과 이 회색 부분에 맞춰서 이렇게 합쳐줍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이 부분을 이렇게 빼서 이 앞부분과 합쳐줄 거예요. 이 까만색 부분과 이 핀에 맞춰서 연결을 시켜주면 짜잔! 이렇게 해서 헤비아이언의 vehicle 모드의 완성! 오! 헤비아이언은 트레일러 트럭이네요. 오! 그리고 엄청 커요. 오, 오. 이제 기존의 메탈 카드봇들은 다 분리가 되지 않았었는데 이번 헤비아이언은 이렇게 분리가 돼서 변신을 해요. 오, 멋진데? 오. 그리고 바퀴도 무려 열 개나 있어요. 기존의 메탈 카드봇들은 바퀴가 네 개였죠. 그런데 이번 헤비아이언은 바퀴가 무려 열 개예요. 오. 자, 그러면 이 헤비아이언을 로봇 모드에서, 아니, 자, vehicle 모드에서 로봇 모드로 변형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렇게 앞부분과 뒷부분을 분리시켜 줍니다. 그럼 먼저 앞부분부터 보도록 하죠. 어, 우선 요 옆에 있는 이 부분을 손톱을 이용해서 이렇게 눈이 있는 부분으로 이렇게 가져와 줍니다. 가져와 주면 여기 이 부분에 조인트가 있거든요. 이 부분에 맞춰서 딱 결합시켜 줍니다. 그리고 이 회색 부분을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이 머리 부분으로 오게 한 다음에 여기 회색 부분 보이죠? 이 부분을 이렇게 펼쳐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얼굴이 있는 부분을 이렇게 해서 이거를 이렇게 가동시켜서 이 회색 홈과 요 검은색 홈에 맞춰서 결합시켜줍니다. 자, 이러면 앞부분은 완성됐어요. 그럼 이제 뒷부분을 보도록 하죠. 뒷부분은 먼저 이렇게 위와 아래를 분리시켜줍니다. 그럼 먼저 음... 그래, 위에 부분부터 해보도록 하죠. 이렇게 반으로 나눠서 이쪽 무게를 분리시켜준 다음 이렇게 펼쳐줍니다. 그리고 손을 이렇게 펼쳐서 이렇게 눌러서 딱 줄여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 빨간색 부분을 이렇게 올려서 팔을 이렇게 밀어서 요 검은색 홈과 이 회색 부분에 맞춰서 결합을 시켜줍니다. 그리고 살짝 팔을 움직여줍니다. 자, 반대쪽도 마찬가지.
자, 그리고 무기를 장착시켜줍니다. 자, 이러면 위쪽은 완성됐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아래쪽을 보도록 하죠. 먼저 이 연결고리를 이렇게 눌러서 집어넣어줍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이 바퀴 부분을 이렇게 다리 부분으로 이렇게 측면으로 가져와 줍니다. 그리고 다리를 잡고 줄여줍니다. 그리고 벌려서 옆에 이 회색 부분을 이렇게 내려줍니다. 자, 그럼 이제 결합을 시켜보도록 하죠. 먼저 이 회색 홈과 이 부분에 맞춰서 장착을 시켜줍니다. 그리고 요 팔 부분에다가 이거를 장착시켜줍니다. 이 홈 부분에다가 이 팔을, 자, 쏙! 이쪽도 쏙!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탈 카드를 빼서 이렇게 펼쳐서 이 가슴 부분에 있는 이 빨간색 조인트와 이 하늘색 부분에 맞춰서, 자, 조인트에 맞춰서 결합을 시켜주면 짜잔! 헤비아이언 로봇 모드의 완성! 얼굴은 이렇게 생겼어요. 짜잔! 여러분, 오늘은 한주이가 메탈카드봇의 헤비아이언을 가지고 놀아봤는데요. 그럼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